안녕하세요. 인니산 INNI CHOI입니다. 오늘이 제가 반둥에서 있는 마지막 날이라 오늘 친구랑 밥 먹으러 왔습니다. 옛날에 제 영상에 나왔던 그 중국계 친구 있잖아요. 그 친구랑 같이 밥 먹으러 갑니다. 오늘 만날 이 친구는 제가 여기 인도네시아에 8년 있으면서 제일 친한 중국계 친구, 저번에 영상 한번 나와줬는데 그 친구랑 같이 밥 한 끼 먹으려고 합니다. 밥 맛있게 먹었습니다. 친구가 저 간다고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한다고 합니다.
Hai, hati-hati, sampai jumpa lagi.
Oke, terima kasih Sam.
Sampai ketemu lagi.
Oke, siap.
Main ke Bandung ya.
<laughs> Ya, pasti.
Jangan lupa saya.
어?
Jangan lupa saya.
Aduh, nggak mungkin.
<laughs>
<laughs> 이제 밥 맛있게 먹고 집에 가서 또 짐 싸러 가겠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네, 방금 집에 돌아왔습니다. 친구랑 헤어질 때 약간 울컥했지만 잘 참고 다행히 집으로 왔습니다. 친구도 약간 울컥한 것 같았지만 제가 빠르게 뒤돌아서 집에 왔습니다. 예, 여튼 그렇고요. 지금 이제 내일 이사하니까 지금 빨리 짐을 싸야 되는데 왜 이렇게 귀찮은지 모르겠어요. 원래 친구 한 명이 도와주기로 했는데 제가 오지 말라 그랬어요. 그냥 내일 아침에 와서 옮기는 거나 도와줘라. 집 정리는 내가 하겠다 라고 했습니다. 이 침대 빼고 다 가져갈 거예요. 이 침대는 제 친구 주기로 했습니다. 저는 엊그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더 넓은 걸로 산다. 이거 약간 좁아요. 약간 단타치기는 좋았는데 길게 가는 건 약간 힘들더라고. 제가 약간 등치가 있는 스타일이라 또 내일 트럭이 와서 다 같이 제가 가져갑니다. 거의 다 정리했습니다. 이게 짐이 많이 없으니까 후딱 정리했어요. 아주 그냥. 근데 이제 끝판왕, 이케아 책상. 요 책상이 한국 돈으로 4만원 정도 했는데 아주 나이스하죠. 근데 귀찮게 이걸 다 풀르고 가야 됩니다. 아, 다 좋은데 요거 언제 다 풀고 자빠졌지? 그래도 해야지. 그리고 요것도 가져가야 되니까 요것도 풀어야 됩니다. 그럼 끝판왕 마무리하고 뵙겠습니다. 아, 이거 날 셀 것 같으니까 다 하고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또 가서 또 다 조립해야 되잖아. 아우. 아침입니다. 다시 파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원군 도착했습니다. 지원군. <laughs> 저랑 이제 현지인 중에 제일 친한 친구 지원군 도착했습니다. 빨리 짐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차 오기 전에 일단 이런 제 옷을 먼저 옮기고, 그 다음에 차 오면은 이제 이런 가구 같은 거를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Nanti di bawah mobil. Ininya aja.
이도 하자.
Oh, ininya aja sama ini.
아, Saya punya saya semua.
Ya udah nanti ambil.
오케이. 오늘 득템 많이 하네. 아유.
Ayo kita pindah.
아요, 아요. 아, 주차하는데 까먹었어요. 아, 더 한층 더 밑인가 보다. 아, 이 정도면 멍청이 아닌가? 주차하는데 까먹는 거? Kayaknya di bawah. 아유, 미안하네. Sorry, sorry.
Oh, masalah.
<laughs> 야, 야, 어떻게 nunggu sini dulu ya?
INNI CHOI, masalah lupa mobil.
야, 여기 없으면 사고인데? 여기 있어야 되는데? 아, 저기 있다. 내가 이 친구한테 약속한 게 나중에 제 차 이 친구한테 싸게 팔기로 했습니다. 뭐 언젠지는 모르겠는데 뭐 저 친구가 돈을 많이 벌거나 내가 돈을 많이 벌거나 두 개 중에 하나 됐을 때 차를 싸게 팔기로 했습니다. 아, 머리를 써야 돼, 머리를. 차는 요 정도로 채운 것 같습니다. 짐이 생각보다 많이 없죠? 제 짐 한 차에 끝났어요. 한 큐에. 아, 다 했네. 하나, 둘, 우유 마셔야지. 우유 마시고 시작해야지. 다시 둘, 요거 책상들, 셋, 넷, 요렇게만 가져가면 됩니다. 요거랑 요거는 친구 주기로 했어요. 이 침대 고마웠다. 한 8개월 썼네. 한국 돈 15만원 주고 잘 누웠습니다. 아, 약속 9시에 했는데 또 늦네. 또 늦어. 아, 진짜 9시 10분인데 도착을 안 했어요, 트럭이. 조금 화나지만 마음을 가라앉힌 채 기도합시다. 나는 할 수 있다. 일단 저랑 제 친구가 가구를 빠르게 내린 다음에 트럭 오면은 바로 실는 스텝으로 가야겠습니다. 이런 빠른 스텝으로 가야지 기다리다가는 하루 종일 걸려요. 하루 종일. 이게 사실 뭐 돈 주고 했으면은 후닥후닥 됐을 텐데 돈 주고 한 게 아니라 제 몸이 좀 힘들지만 공짜다. 그렇습니다. 사실 트럭도 누가 빌려주는 거다. 돈 주고 하는 게 아니라 빌려주는 거다. 그렇습니다. 그럼 빠르게 나르보겠습니다. 아우, 트럭 이제 왔어요. 쌍놈의 새끼 구라치더라고. 핸드폰을 집에 놔두고 왔대요. 그래도 와가지고 도와주는 게 고맙죠. 돈 주는 게 아니니까. 그럼 빠르게 준비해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따라다따따 정리 다 했습니다. 뭐 금방 했죠. 한 40분 걸린 것 같아요. 이렇게 싹 청소했습니다. 화장실도 진짜 대청소했다. 대청소. 돈 주고 빌린 게 아니라 친구한테 빌린 거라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하고 출발하겠습니다. 아, 이 집 테트리스 잘하네. 테트리스 하고 지금 이제 요걸 씌우고 있습니다. 이 커버 제 건데 쟤네가 갖고 온 거는 구멍이 많이 뚫려 있더라고. 그래서 제 차에 있는 걸로 추가해서 덮어 씌운 다음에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트럭도 빌리고 인력도 빌리고 점심 맛있는 거 사줘야겠어. 제일 친한 친구 핸디는 이제 간다고 합니다. Hati-hati ya, Hen, terima kasih banyak.
Ya, ya. Terima kasih.
Ya.
Sampai ketemu kapan-kapan.
Ya, siap.
Oke.
Kalau ke Bandung ya saya pasti kabarin ya.
Ya. Oke.
<laughs> Bye and makasih. 아, 이제 모든 짐을 다 챙기고 땅그랑 여기서 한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제 차로 뛰면은 사실 뭐 3시간이면 도착할 것 같은데 트럭은 한 4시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역시 싼 게 힘들다. 싼 건 다 이유가 있다.
마살라. 아우, 아까 늦게 온 쌍놈의 새끼. 아우, 때려주세요. 아, 역시 비가 안 오면은 인도네시아가 아니죠. 가구들이 문제없이 도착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아우, 거의 도착했는데 지금 차 오지게 막고 있습니다. 역시 차가 안 막히면 자카르타가 아니죠. 세계에서 가장 차 막히는 도시 중에 몇 번째인지는 제가 기억을 못하지만 많이 막히는 곳 중에 하나, 자카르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되게 nice하지 않가요? 여기 반둥은 약간 산처럼 돼 있는데 여기 제가 온 곳 땅그랑은 이렇게 좀 약간 잘 돼 있어요. 근데 날씨는 반둥이 훨씬 좋다. 그렇습니다. 아, 도착했습니다. 지금 열심히 날르겠습니다. 아, 힘드네. 여기 인도네시아 아파트 시스템이 약간 복잡해요. 그래서 막 여기 가라 그러고 저기 가라 그러고 뭐 주차비 대라 그러고 막 저렇게 하라고 막 엄청 많이 합니다. 그래서 초반에 약간 짜증 많이 나는데 사실 오늘 짜증 났지만 극복해야겠습니다. 저번에는 더 짜증 났거든요, 사실. 오늘은 그래도 혼자가 아니니까 나름 뭐 할만합니다. 시간 약속 안 지키는 친구와 함께 빠르게 나르겠습니다. 고! 오, 와, 이 아파트 굉장히 좋은 게 이렇게 안 도와주는데 얘는 다 도와주네 다. 굉장히 고맙네, 친구. 한 큐에다 넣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빠르게 한 큐에 해가지고 아까 받았던 스트레스가 다 풀렸어요. Nice한데? 아파트 security nice한데? 아, 짐 날아서 되게 좋았는데 햇빛 정통으로 때려 맞는 것 같아서 약간 위기, 약간 살짝 왔습니다. 위기. 햇빛을 좀 정통으로 안 맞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그냥 후드려 맞네. 그냥 후드려 맞아요, 그냥 낮에. 와, 이거 큰일이다. 반둥하고의 정반대의 삶을 살겠구만. 아유, 그 마음입니다. 야, 아유. 아, 여기가 에어컨, 여기가 햇빛 안 들어오고 괜찮네. 아, 약간 저기 보고 위기 왔습니다. 아까 짐 놓는데 햇빛이 그냥 정통으로 약간 맞더라고. 그래서 아마 조치를 좀 취해야 되지 않을까. 사실 반둥은 이런 거 거의 없었는데 여기는 굉장히 더울 것 같아요. 그럼 일단 좀 쉬다가 트럭 올 때까지 좀 쉬다가 바로 노가다 좀 뛰어 오겠습니다. 이 늦게 온 친구는 뭘 또 먹네요. 때려주실 분. 하하. 와, 위기다. 이제 왔어요. 아우, 생각보다 엄청 늦게 왔네. 이거 내리고 저기 다른 데 가서 또 가구를 한 번 더 들고 와야 돼요. 그래서 빨리빨리 움직여야 됩니다. 벌써 어두워지기 시작했어요.
Ininya sobek besar Pak tadi teh. Soalnya hujan, panas, hujan lagi. <laughs> Belum keluar angin.
Tadi?
Ya.
아까 비 왔는데 이게 난장 없었나 보네. 그래서 이거 엄청 얘네 오다가 고생 많이 했겠네. 아이고.
아씨, 마지막 스퍼트 올려야 됩니다. 원래 오늘 안 하고 싶은데 하루만 고생하면 되지라면서 하는 겁니다. 이게 하루만 고생하자. 차라리 몰아치는 게 낫지 이걸 괜히 내일까지 끌고 가면 어떻게 된다? 내일도 힘들다. 아씨, 와, 사고 났다, 사고 났다 이건. 와우. 야, 빨리 가져가야지. 또 마음 바뀌기 전에. 우리 동네 형님이 이거 줬습니다. 그 뭔지 알죠? 이거 wood slab. 아주 nice한 거. 사장님들만 쓸 수 있다는 그 wood slab. 예, 마음 바뀌기 전에 후딱 빨리 가겠습니다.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비올 것 같아요. 빨리. 아, 오늘 진짜 오늘 사고 났네요. 아, 너무 힘들어요 지금. 이 느낌이 무슨 느낌이냐면은 20대 때 노가다 뛸 때 그 느낌? 노가다 새벽 5시에 나가가지고 저녁 7시에 퇴근하는 느낌? 나 아직 나는 퇴근을 못했네? 사고 났네? 그래도 내일까지 힘든 것보다 오늘 바짝 힘든 게 낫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씨, 다 젖었어. 아, 다 젖었어. 아, 어떡해. 올라가서 내가 닦아야지. 와, 하나도 안 보이네. 여튼 하나도 안 보이지만 끝났습니다. 노가다 뛴 것 같아요. 한여름에 노가다 뛴 것 같아요. 아침 5시에 나와서 저녁 7시까지 노가다 뛴 것 같아요. 하루 일당 9만원. 오늘 9만원 더 벌었지. 원래 정석적으로 트럭 빌리고 제대로 했으면 아마 2, 30 나왔을 건데 인력으로 해가지고 2, 3만원 나왔으니까 벌었죠. 9만원 이상. Terima kasih. Pak, terima kasih Pak.
Oh ya, sama-sama Pak, makasih.
Ya, ya siapa? Ya, terima kasih Pak.
Oh ya, terima kasih Pak.
Ya, terima kasih banyak. 아, 끝났다. Ayo makan?
Hah?
Makan?
Mau makan? Mau makan sekarang?
Ya kan harus makan.
Apa?
Harus makan. Atau istirahat dulu kita?
Istirahat dulu deh.
와, 씨. 이렇게 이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돈 20만원 아끼려다가 수명 이틀 줄었어요. 와, 난장 없다 진짜. 여튼 오늘 이사 마무리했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땅그랑이한 지역이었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다음에 봐요.